머리가 터질 것 같이 복잡했어요. 결국엔 말이 안 나와요. 생각이 많아서 말이 안 나왔어요. 제 안에 그게 풀지 못하는 문제가 나고야였습니다.
나고야로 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가족을 위해서.
나고야의 나자만 들어도 지금 치가 떨려요, 이제. 너무 싫어요.
내가 엄마한테 음. 서현이가 나고야로 오는 걸 얘기해 보려고 해.
어머니하고 서현이 사이에서
그 역할을 다 하려고 내가 여기서.
すると思うの。しないと思うよ。
죽고 싶다까지라고 생각을 했어. 당신 어머님 때문에.
나 어머니는 행복을 생각을 한다면은 서현이하고 관계가 좋은 게 좋은 거지.
お前が要はソヨの味方として家に来なかったことだと思う。お前は子供として家に帰ってきた。
충격적인 날카로운 말이었습니다, 저한테는.
나를 사랑한다고 결혼한 남편이란 사람이, 근데 내가 왜 이 사람한테 이런 취급을 당해야 되지? 지금 이 자리에서 너 말해. 네 엄마 아들로 살 거면 여기에 있고 나랑 같이 부부로 살 거면 지금 집으로 가.